여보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들려요?
네, 들려요.
반가워요.
네, 저 방금 방송 보고 상담 받는다고 하고 바로 전화 걸었어요.
어우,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되게 기뻐요.
아, 기뻐요?
네,
얼만큼 기뻐요?
네, 진짜, 시험 올백 맞은 기분이에요.
어우, 진짜요?
네,
지금 평소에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혹시 누군가요?
저, 이거 약간 아부인데 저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는 강성태님 되게 존경하고 있어요.
아주 훌륭한 학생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정말 100점 만점에, 뭐예요? 뭐 180점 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본인의 실제 성적은 몇 점?
네, 실제 성적이요?
네.
등급으로 말해요?
네, 한번 다 쭉 한번 말해주세요. 뭐, 이게 뭐, 아, 다요?
내신이요, 모의고사요? 우선 내신은 국어 1등급이고요.
네. 오!
수학 1등급이고요.
오!
영어 2등급이고,
오!
그 다음에 경제 2등급이고요.
오!
그 다음에 과학 2등급,
네.
그 다음에 기가 2등급, 한국사 1등급이요.
네. 자, 다시 한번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강성태님이요.
아주 너무 예뻐요. 예뻐요. 자, 지금 그러면은 학년이랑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현재 저는, 공부를 조금 못하는 지역 학교에 재학 중인 고등학교 1학년 이과 지망 중인 여학생입니다.
아, 여기까지 지망 중인, 아, 여학생이에요?
네.
어, 요즘 대세가 누군가요?
요즘 대세요?
네.
어느 방면으로요?
아, 뭐, 모든 방면으로요. 지금 여학생들, 요즘 대한민국 고등학교 1학년 여학생들의 그 대세.
트와이스?
오늘 상담 대충 하겠어요.
네.
대한민국 고등학생, 여고생, 1학년, 대세가 누군지 살짝 좀 지금 궁금해져서, 좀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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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지금 채팅창에 아주 훌륭한 학생이에요!
강성태님이겠죠, 역시.
100점 만점에 190점 주고 싶어요. 어떻게 지금 소개를 좀 해주셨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고민이 뭔가요?
지금 현재 제가 이과 지망 중인데요.
음,
지금 제가 지금 선행이 거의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걱정이 좀 많이 되기도 하고, 주변에서 되게 압박을 많이 놓으라고요.
음,
이번 겨울방학 내로 한 적어도 미적분 one, two, 그다음에 확통까지는 끝내야 된다고 그렇게 압박을 주변에서 받는데, 이 선행이 과연 꼭 필요한지, 그리고 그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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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지금 수학 선행에 대해서 지금 질문이 있나 보네요. 고민이 있나 보네요.
네, 네.
음, 하세요.
하는 게 좋을까요?
해야죠.
네.
<laughs> 끝인가요?
네, 거의 끝이, 그리고 제가 과목별로 편차가 좀 심해요.
아, 네. 아, 잠깐만요. 일단 질문을 한 번에 한 번씩인데, 어, 자, 수학은 기본적으로 한 학기는 미리 나가는 게 좋아요.
네, 네,
음? 다른 과목은 몰라도 수학은 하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왜냐면 수학 같은 과목이 일단 되게 다른 과목에 비해서 이해를 깊이 있게 할 필요가 있거든요.
네,
이해를 깊이 있게. 그냥 바로 수업 시간에 들으면은 아마 따라하기가 좀 벅찰 거예요. 그리고 이과라고 한다면 되게 또 진도를 좀 빨리 나갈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아, 좀, 아, 물론 이걸 빨리, 진도가 빨리 나가는데 그 빠르게 쫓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많은 학생들이 잘 못 쫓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하려면은, 학기 중에는 사실 신경 쓸 게 굉장히 많잖아요. 방학 때 좀 시간이 확보가 돼 있을 때 좀 깊이 있는 이해를 하게끔. 근데 이때 선행할 때 중요한 점은 뭐냐면 너무 어려운 문제까지 풀려고 하지 마세요.
아, 어려운 문제는 우선 제외하고 개념만요?
제외해도 돼요.
네,
왜냐면 지금 뭐 선행을 뭐 학원에 갈 수도 있지만 혼자 뭐 인강을 보거나 EBS를 보거나 이렇게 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괜찮아요. 근데 방학 때 사실은 그렇게까지 일단 동기부여가 크게 안 돼요. 시험이란 게 벌써 한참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절박함이 없죠.
네,
당연한 이야기죠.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선행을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 급까지 올라간 상태가 아니에요. 근데 어려운 문제를 풀겠다고 붙들고 있으니까 진도도 안 나가고 한 학기를 선행한다면요.
네,
그 한 학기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과 기본적인 문제 요것만 싹 커버를 해도 진짜 잘한 거예요. 그 정도만 해도 수업 들을 때 이해가 쏙쏙 되겠죠?
네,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면서 더 이제 완벽하게 알 수 있겠죠?
네, 그렇겠죠?
그리고 그때 이미 기본적인 문제들 이미 내가 다 잡아놨어. 내가 이렇게 거느리고 있단 말이죠.
네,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쫄지 마세요. 막 엄청 어려운 것까지 하려면은 되게 부담 있고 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선행은 그렇게 아주 기본 이렇게 탄탄하게 한다.
네,
그 정도만 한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한 학기 이상, 두 학기, 세 학기, 네 학기 막 이러면요. 효율은 갈수록 갈수록 떨어져요. 왜냐? 그만큼 한참 뒤에 있으니까 이게 절실함이 일단 없고 공부할 때. 그리고 그때 되면은 벌써 몇 개월 전에 배웠던 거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한 학기 뒤 그거는 바로 요 방학 끝나면 바로 배울 내용이어서 아직 기억이 삼삼하고 효과가 빡 직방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Q E E E E E 신나죠? E E 재밌어요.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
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엄마!
소중하다!
너
혼자가 아니다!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부시지 마세요.
너
비싼 모니터.
변태냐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수고 많았어요.